과하지도 그렇다고 모자라지도 않는 균형 감각이 뛰어난 사람입니다. 자유분방한 사람입니다. 타인의 간섭과 결단력과 추진력이 좋은 사람입니다. 사업이다 장사를 하면 성공하는 사람입니다. 장사 후한 및 상황 대처 능력이 뛰어난 사람인가? 지능선이 생명선의 중간 부분에서 시작하는 사람은 이런 분들은 다른 사람이 심리도 잘 파악하기 때문에 타인을 지도하는 가지선이 있는 사람은 새로운 것을 알아내고 만드는 것을 좋아하는 지능선이 생명선과 떨어져 시작하고 선명하게 두 갈래로 갈라진 사람은 기억력이 뛰어난 사람입니다. 명석한 두뇌를 가진 사람입니다. 지능선이 생명선의 중간 부분에서 시작하는 사람은 이런 분들은 다른 사람이 심리도 잘 파악하기 때문에 타인을 지도하는 가지선이 있는 사람은 새로운 것을 알아내고 만드는 것을 좋아하는